오늘 읽은 성경 내용은 별로 어려운 말은 없습니다. 어, 세 사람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은 야고보라는 사람이 헤롯 대왕이 어, 유대인들의 그 충동을 받아서 그 야고, 야고보를 칼로 죽였던 사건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베드로가 에, 조금 이따 합시다. 베드로가 옥에 갇혀서 있었을 때에 어, 주의 천사가 그를 이끌어내어서 하나님의 일에 계속 쓰이게 하신 것 하나 있고, 마지막에 헤롯 대왕이 죽게 된 것, 이 세 가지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다 보면은 별의별 일이 다 있고 산전수전 다 겪어야 되는 것 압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랫동안 살다 보면 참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때로는 정말 너무 어려운 일도 있었고, 때로는 뭐 행복하고 재밌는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대체로 이 땅에 사는 것은 고해와 같다. 이 땅에 사는 것은 그렇게 행복한 것보다는 어려운 일들이 많고, 어, 오히려 마음 상하고 정말 괴로운 일들이 더 많은 것이 보통 이 땅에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그리스도인들은 이 어려운 세상에서 어떻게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무조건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 그리스도인들은 딴 이야기 할 거 없어요. 뭐 세상이 어렵든지 이 세상이 어, 별 뭐 고해와 같든지 뭐 별 일이 다 있다 할지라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행복하게 살아야 될 의무도 있고 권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그런 말씀하면 나는 어떻게 살아라고요? 특별히 여기 많은 환자분들은 내가 이렇게 아파 죽고, 죽고 이렇게 병원에 갇혔는데 무슨 행복하게 사느냐고 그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떻든 간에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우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정말 아름답고 복되게 살만한 이유가 있다. 그것만 알고 가면 더 이상 안 해도 돼요. 더 이상 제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복되다면 그것으로서 우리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증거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오늘은 죽는 이야기가 두 번 나옵니다. 한 사람 죽을 뻔한 이야기 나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지만 실제로는 죽는 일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내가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은 웬만한 일도 넉넉히 이길 수도 있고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죽은 사람, 대답은 잘해주셔서 고마운데 다섯 번 대답할 때 할 거 있을 때 한 번만 하십시오. 그렇게 합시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야고보는 어떻게 생각하면 억울한 것 같아요. 야고보는 요한의 형제라고 했습니다. 요한은 몇 살까지 살았냐면 구십 몇 살까지 살았어요. 거의 백 세까지 살 정도로 요한은 오랫동안 살면서 하나님 일도 하고 또 하나님 사랑도 받고 어, 사랑의 사도라고 해가지고 요한 복음 쓰고 요한 일서, 이서, 삼서 쓰고 요한 계시록까지 쓰고 참 요한은 굉장히 말했는 일도 많이 했는데 야고보는 뭡니까? 여기 보니까 이때가 에이디 사십사 년 정도 되니까 불과 얼마 안 돼서 막 일하려고 하는데 벌써 죽게 됐습니다. 억울하지 않습니까? <laughs> 억울한, 좀 억울한 것 같아요. 나도 왜 야고보는 왜 일찍 죽었을까? 그런 의문을 나도 갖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오늘 보니까 똑같이 야고보가 헤롯이 야고보를 죽이니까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막 헤롯 잘한다고 막 하니까 신이 나가지고 베드로도 죽여야지 하면서 베드로를 붙잡아 옥에 가다 놓고 군사 네 명이 사교대로 사교대로 지키고 있었으니까 꼼짝 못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 유월절이 지나면 내어 밖에 내어가지고 공개 처형하려고 했습니다. 예수 믿으면 야고보 앞에 죽었던 것처럼 베드로도 죽는다. 그렇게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야고보다 보다 좀 나은 것 같아요. 옥에까지는 갇혔는데 <laughs> 옥에까지는 갇혔는데 천사가 와가지고 옆구리 콕 치면서 이리 나가자 해서 그 성문도 풀리고 옥문도 다 옥문도 한 개, 두 개, 세 개까지 다 열리고 그리고 나오게 됐습니다. 굉장한 경험을 했습니다. 한 사람은 죽었고 한 사람은 죽을 뻔했는데 안 죽고 굉장한 영적인 체험을 하고 나와서 하나님 일을 계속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은 죽게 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는 게 좀 불공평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다 필요한 대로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이 가장 적절한 대로 다 사용하신다는 믿음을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오늘 두 가지 보면서 죽어도 괜찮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보호해서 특별히 천사를 보내서 건져주시는 것 경험하며 살아도 괜찮은데 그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두 사람의 공통점은 다른 게 아니고 두 사람 다 그리스도인이에요.
두 사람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입니다. 두 사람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있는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은 뭐 나는 뭐합니까? 병원하고 어떤 사람은 환자로 와 있어도 전혀 관계없이 우리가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 같이 한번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아, 나는 예수 믿어서 행복하다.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왜 그럴까요? 첫째 문제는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 육체가 죽고 사는 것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희의 영혼과 육체를 함께 멸하는 자이므로 너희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된다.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이 땅에 어떤 사람이 조금 일찍 죽고 오래 사는 사람이 있지만 결국은 모든 사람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한 번씩은 죽게 되어 있으니까 그것은 우리가 이미 받아들여야 될 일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차피 우리가 죽는 것 정확하게 알면은요, 그렇게 여러분 안절부절할 필요 없어요. 모든 사람은 다 동일하게 죽게 됐습니다. 여기 안 죽으려고 제일 애를 쓴 사람이 누군지 알죠? 진시황이 안 죽으려고, 그는 왕, 황제면서 굉장히 권력을 가져서 안 죽으려고 애썼지만 결국은 똑같이 죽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한 번씩은 죽는다는 것 확실히 알고 있으면은 죽음에 대해서 첫째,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정했지만 그것이 정말 죽음이 아니고 우리가 죽고 나서는 오히려 심판이 있기 때문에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을 얻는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서 일찍 자고 죽고 늦게 죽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이미 영생을 다 얻은 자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죽고 사는 것에 대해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은 이제는 좀 편안하고 마음을 좀 든든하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뭘 얻었다고요? 영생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 땅에 살다가 죽어도 심판받지 아니하고 영원한 삶을 얻게 됐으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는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잘 안 믿어지는 사람은 진짜 이제 안지 모르니까 걱정되지 몰라도 뭐 걱정되든 안 되든 똑같아요. 어떻습니까? 한 번 죽는 건 다 정해져 있으니까 죽음 때문에 우리가 매여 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좀 통을 크게 합시다. 좀 우리 이미 예수 믿기로 했으면은 좀 마음을 더욱 담대하게 합시다. 죽음에 대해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기로 합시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됐습니까? 영생을 얻었으므로. 이제 우리도 이 땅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할 일을 다한 사람이다. 이 땅에서 하나님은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심판받지 않고 죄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삶을 받았으면 이 땅에서 할 일을 우리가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는 여기서 살 만큼 살아도 관계없어요. 언제 죽어도 우리에게는 뭐가 보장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보장되어 있다. 안 믿어진다. 안 믿어져도 하나님 그렇게 말을 했으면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여러분 믿어지라는 이야기야. 안 믿어져도 돼. 그게 왜 믿어집니까? 믿어집니까? 아, 한 사람은 확실히 믿어지고 안 믿어져도 괜찮아요. 우리가 믿지 못할 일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나 믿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으면 그대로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죽음에 대하여 지금부터는 좀 담대합시다. 그럼 당신 정말 그렇게 돼요. 나도 뭐 확실하게 자신 없지만 요즘 늘 그래서 이제는 살 만큼 나는 살았다. 나는 우리의 젊은 사람보다 그래도 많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 자주 난 그래요. 나는 내가 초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나는 늘 빨리 죽을 줄 알았어요. 그 당시는 주위에 요즘은 우리 오래 산 사람 굉장히 많, 많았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 우리가 살 때는 육십만 살아도 굉장히 오래 산다. 그리고 굉장히 생각보다 죽는 사람이 주위에 많이 있었어요. 빨리 죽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이고, 나도 그때는 몸도 좀 약하고 이래가지고 내가 뭐 오래 살겠나. 몇 년 정도 살, 산다고 생각했습니까? 나는 육십까지 살면 대단한데 나는 자신이 없어서 한 오십까지는 살겠나. 그래서 요즘도 우리 사람하고 자주 가다 가끔 그래 합니다. 생각보다 되게 오래 살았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오십 살까지만 생각했는데 벌써 육십이 훨씬 넘어 살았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이제는 진짜 죽어도 별로 여한이 없다. 그건 우리끼리 이야기고 실제 이야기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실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새로운 삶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는 죽는 문제에 대해서 좀 확신을 가지고 담대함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 잠시 살지만은 언젠가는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살 것이라는 믿음을 좀 확고하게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 그럼 좀 힘날 겁니다. 겁날 게 뭐 있어요? 죽어도 괜찮은 사람은 겁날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좀 실제 그래 살면은 오래 사는지 몰라요. 뭐 겁날 게 없는 사람은 웬만하면 뭐, 뭐 걱정 안 하고, 보통 사람이요, 걱정하다 빨리 죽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의사가 잘못 진단을 해가지고 당신 위암입니다 이렇게. 그 사람이 그거 고민하다가 빨리 죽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이 위암이 아니었어요. 진단이 잘못돼가 이 사람한테 가야 될 진단이 이 사람한테 가가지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위암인데도 아 괜찮습니다 이래가지고 오래 산 사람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좀 이런 데 매이지 안 하고 그냥 담대히 살다 보면 어떻게 살게 돼요? 하나님이 살게 할 만큼 산다. 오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첫째, 그리스도인들은 영생에 대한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있으므로 현재 우리가 어떻게 살고 얼마나 살고 죽을까에 여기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그 다음에 확실한 소망을 바라보면서 살게 되면 됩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 만큼 살게 하신다. 자, 야곱은 왜 일찍 죽었습니까? 모르지요. 하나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야고보는 일찍 죽더라도 하나님이 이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죽고 사는 것 성경에 기록하게 하시고, 또 야고보는 순교하는 첫 제자가 됐어요. 뭐든지 첫 번째는 제일 영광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불공평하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고보 일찍 죽었다 생각해도 실제 하나님 나라에서는 모든 사람이 그에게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므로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 이 땅에 살 때는 살만한 가치가 먼저 있다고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죽을 때도 뭡니까? 죽을 만한 가치가 있다. 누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과 나는 죽어도 죽을 만한 가치가 있고 살아도 살아갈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오늘 알게 됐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은? 나는 그러니까 아까 내가 처럼 오십 살 살다 육십 살 살다 이제는 뭐 마음대로 사는 거 아니에요. 이제는 남았는 건 완전히 정말 생각보다 오래 살았으니까 하나님께서 뭔가 할 일이 있는 모양이다. 하나님께서 아직도 뭔가 할 일이 있는 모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가치 있다고 여기시를 바랍니다. 아이고 나는 빨리 죽어야지. 빨리 죽어야 돼서 말하지 마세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남겨두셨으면 살만한 필요가 있고 가치가 있다.
여러분 환자들도 아유 나는 환자인데 빨리 죽어야지 말고 내가 환자라도 이 땅에 살아갈 만한 가치가 있다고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신가? 예를 들어서 자 야고보는 죽을 만한 가치가 있어서 영광스러운 순교를 했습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직 할 일이 남았다. 그래서 베드로는 앞에 보면은 고넬료 가정에 가서 막 복음 전하면서 성령 역사하는 거 보고 베드로는 유대인으로서 어, 이방인에게 복음 증거된 거 보고 놀랐어요. 그리고 이후에 보면 베드로가 계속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아직도 살아서 할 만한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뭐를 보냈습니까? 천사를 보냈다. 그래서 여러분 천사가 있긴 있습니까? 없습니까? <laughs> 성경에 보면 너희들을 돕는 천사가 있다. 그리고 천사는 부리는 영으로서 우리가 이 땅에 귀신들도 꽉 차 있어요. 악한 영들도 너무 많아요. 여기 넘어지고 술 먹고 이러고 하는 거는 거의 대부분 악한 영이 나를 그자고 땡긴다고 생각해요. 이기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천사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두시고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뭘, 뭐도 사용하신다고? 천사도 사용하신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것 지내보시면 압니다. 내가 이때까지 살아온 것 정말 어떻게 내가 살는지 모르겠어요. 너는 시시때때로 천사가 도왔다는 믿음을 갖습니다. 여러분도 이 땅에 살면서 이제는 내게도 돕는 천사가 있다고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살려줄 때는 그냥 내팽개 놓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을 돕는 천사가 있고 여러분들을 인도할 성령께서 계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하나님의 모든 사람, 우리 주위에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도 있고 우리를 도울 사람 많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땅에 살아도 하나는 그냥 팽개쳐 놓지 않는다. 좀 믿음을 가집시다. 아이고 하나님 나는 막 이제 도저히 살 게 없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아직 목숨이 있는 한 하나님께서는 나를 어떻게 한다고요? 도와주신다. 누구를 통해서? 천사를 보내서라도 도와준다. 어떤 때는 그냥 천사가, 천사는 원래 눈에 안 보여요. 영적인 존재예요. 어떤 때는 여기 오는 베드로처럼 급하고 꼭 필요한 때는 하나님께서 천사를 그대로 보내가지고 옆구리도 툭 치게 하고 끌고 나오기까지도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신다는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 행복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를 돕는 하나님, 우리를 정말 돕는 우리의 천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면은 훨씬 더 든든해진다. 자, 그리스도인 행복한 것 첫째는 뭡니까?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자. 그 다음에 뭡니까? 죽어도 나는 영광스럽게 죽을 수 있고, 두 번째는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분명하게 도우시고 천사를 동원하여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살려둔 나는 하면 하나님의 필요하심으로. 자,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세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필요로 하신다.
자, 필요 없는 사람 되면 얼마나 속상한지 모르, 아십니까? 어디 일하러 갔는데 당신이 필요 없어 가면요. 어떤 남자가 요즘 일일 그 뭡니까? 용역한데 갔는데요. 그분이 가니까 당신 필요 없어 해가지고 그냥 공치고 돌아오게 됐어요. 그리고 속이 상해가 뭐 술을 엄청나게 먹고 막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속상하면 그렇게 돼요. 그래 그리스도인들은 속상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이 땅에서 누가 필요한 사람입니까? 용역회사가 필요한 게 아니고 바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는 이 땅에 살면서 나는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베드로를 불러준 것은 베드로가 우리보다 얼굴이 잘나서 게 아닙니다. 베드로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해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할 일이 남아있으므로 그를 천사를 보내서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면 베드로는 갈 때마다 천사가 건져줬습니까? 안 건져줬습니까? 아니에요. 베드로 나중에 보면은 잡혀서 마지막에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때도 천사가 뭘, 뭐야, 천사가 구해주면 될 텐데 그때는 안 구해줬어요. 왜 안 구해줬습니까? 하나님이 이제 다 썼으니까. <laughs> 하나님 다 썼으니까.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쓰실 때까지 여러분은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너무 고민하지 말고 너무 이 땅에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환란에 대해서 여러분 속상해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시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고 여러분들이 실제 천사를 보내십니다. 어떤 경우는 사람이 천사 같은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나를 도와주는데 정말 천사처럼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 천사가 그 사람 천사가 아마 나에게 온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거 안 믿음을 안 가질 이유가 없어요. 이 땅은 영적인 세상, 이 땅은 우리가 육체에서 살지만 실제는요 영적으로 지배되고 있는 곳이라 했어요. 악한 영이 지배하는 곳이 뭡니까? 악한 사람이 사는 곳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은 악한 영들과 귀신들과 더러운 영들로 인해서 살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누구 때문에 삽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선한 천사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 살게 되어 있으므로 여러분 이제 이 믿음으로 좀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살만합니까 이제? <laughs> 살만해야 돼요. 왜 예수 믿고 나서 우리가 살만하지 않는가? 딴 걸 생각합니까? 당장 어려움 당하고 당장 딴 사람하고 비교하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앞에 주보에 써놨습니다. 그리스도는 절대로 뭘 하지 말자? 비교하지 말자. 오늘 야고보하고 요한, 뭐, 이 베드로를 서로 비교하면 말이 안 돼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을 사랑하신다면 우리는 그것으로서 만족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야고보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감사하는데 야고보도 감사해요. 영광스러운 거예요. 베드로도 이 땅에 사는 것 감사했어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속상한 분은 딴 거 보지 말고 저 사람은 왜 저리 사는데 난 왜 이래 그러지 말고 나는 하나님이 있으므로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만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면은 베드로 살아있는 동안에는 뭘 도와한다고요? 천사가 돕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실제로 간섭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물며 내가 너희, 너희 자식들에게 너희가 뭐 병 안 주고 한 것처럼 하물며 내가 하나님인데 너희를 돌아보지 아니하겠느냐고 오히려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을 가집시다. 이왕 믿으려면 제대로 믿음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어설프게 믿지 말고 뭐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건 믿는데 이 땅에서는 안 도와준다고 그렇게 믿지 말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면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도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특별히 누구를 보낸다고요? 천사를 보낸다고 앞으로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황당합니까? 천사 어떤 어떤 목사는 저 천사 말하자는데 그거 하지 말고 여러분들 천사는 영적인 존재니까 여러분들을 도와줍니다. 영적으로 여러분 도와주고 때로는 오늘 급하면은 나타나서 여러분 건져낼 겁니다. 내가 그 교수님 한 분이 있었는데 그 신학교 다닐 때 그분 교수가 자기는 정말 천사의 도움 어떻게 해보니까 자기가 차를 타다 차가 완전히 안 떨어졌는데 그때 딱 떨어지는 순간에 자기를 안는 천사를 봤다. 그 사람 떨어져서 안 죽었대. 그래서 아, 하나님이 여러분 이 땅에 상계, 이 땅에 살려줄 동안에는 천사의 도움을 받게 하시는구나. 그렇게 나도 믿음을 가집니다. 오늘부터 천사와 같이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누구입니까? 헤롯. 예. 가장 영광스럽고 그가 이 야고보도 죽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야고보의 생명도 죽일 수 있었고 베드로도 가둘 수 있었던 헤롯은 오늘 여기 보니까 가장 잘 나가다가 본래에 예, 물려 죽었는지 안 그러면 안에 뇌에 무슨 기생충에 들어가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하여간 이 성경 기록한 누가는 의사니까 아마 그거 헤롯이 죽었는지 어떻게 죽은가 정확하게 아는 것 같아요. 헤롯은 모든 영광을 가졌지만 아무런 소망 없이 그가 가장 영광스럽다고 여겼을 때 그때 오히려 비로소 죄의 결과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이 땅에서 사는 사람이 죽게 된 이유는 다 뭐 때문에 죽습니까? 죄 때문에 죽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 죽는 것은 그리스도인에게 죽는 것은 뭡니까?
영광스러운 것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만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이 죽는 것은 다 뭐 때문에 죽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며 영원한 심판에 이르는 길이 바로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안 믿고 죽는 것은 큰일 납니다. 오늘 헤롯은 이 땅에서 가장 큰 영광을 얻었지만은 그는 믿지 않고 죽었으므로 가장 불행한 한 사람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뭐 딴 사람이 아 헤롯이 신의 소리다 대단하고 막 이럴 때 죽었어요. 여러분, 이 땅에 어떤 영광을 가지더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죽게 되는 것은 죄로 말미암아 받는 확실한 심판이라는 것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는 심판이 없어졌어요. 우리는 죄에 대한 심판이 없어졌으므로 영생이 보장되게 된 겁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이 헤롯과 같은 자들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죽음을 다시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아, 이 땅이 불공평한 것 같고 이 땅에 사는 것이 어려운 것 같지만은 우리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행복해야 될 이유를 이제는 확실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과 전혀 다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좀 웬만한 일에 여러분 상처 그만 받으시고, 상처를 자꾸 받는 이유는 뭡니까? 약해서 받아요. 상처받는 사람은 약한 사람이 받습니까? 담대하고 강한 사람이 받습니까? 약한 사람이 받아요. 이제 좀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기로 결정했으면 담대함을 가져야 됩니다. 이제 그러니까 웬만큼 옆에서 뭐 웬만큼 떠들어도 끄떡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 어, 시편 사십육 편에 보면 산이 흔들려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요동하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들은 이제는 좀 요동하지 아니하고 담대함을 가지고 아무리 어려운 일이 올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며 천사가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는 영원한 삶이 보장되어 있으며 죽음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영광스럽게 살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흥왕되어 가더라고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요, 믿음을 가지고 바로 살아야 말씀이 바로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이 말씀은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가졌다면서도 막 늘 덜덜 떨고 이러면 안 돼요. 그리스도인이 좀 담대하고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처럼 영광스럽게 살게 되면 뭐가 드러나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대단하다.
정말 대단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여러분들 자신을 생각할 때 뭐 우리 훌륭한 거 없어요. 우리는 뭘 가지게 됩니까? 믿음만 가지게 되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게 되고, 오늘 얘기처럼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난 것처럼 너는 여러분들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일들이 드러나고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여러분들이 죄로부터 벗어나서 정말 행복한 삶을 실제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늘 얼굴 찌푸리고 싸우고 하면 하나님 딴 사람 잘 믿겠습니까? 안 믿겠습니까? <laughs> 우리 믿는 사람들이 좀 담대해져야 되고 오늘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고, 그래서 폴리갑이라는 그 감독은요, 그 네로 앞에 가서 그랬어요. 이제 너 이제 그때 나이가 칠십다섯 살이에요. 오래 살긴 살았어요. 그러니까 너 이제 그만 예수 안 믿는다고 하지 가니까 그 폴리갑이라는 감독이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칠십오 년 동안 지켜주고 보호해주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부인할 수 있냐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들을 증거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여러분들이 사는 것이 바로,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스도인들이 능력 있게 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면 뭐가 왕성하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왕성하게 되고 흥왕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믿음을 가지고 살지 않기 때문에 많은 비난을 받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너희들 보니까 내가 못 믿겠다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좀 바꿉시다. 우리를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믿을 만하다는 믿음을 가질수록 여러분이 좀 믿음으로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죽, 죽는 사람과 죽을 뻔한 사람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앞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이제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동일하게 능력 있고 담대하고 행복하게